네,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토토. 자, 승무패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어저께 승무패 초벌 예상을 해드렸고요. 자, 오늘은 축구 승무패 최종 예상 45회차 최종 예상 해드리겠습니다. 하루 만에 초벌 예상하고 최종 예상하고 요새 너무 이제 경기가 좀 타이트하게 잡혀있다 보니까 좀 빡빡한 것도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지금 뭐 태풍이 이제 지나가고 있는데 다들 뭐 피해 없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자, 그래서 승무패 45회차 최종 예상하기 전에, 자, 오늘도 이제 24조합으로 구매조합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초벌 예상하고 최종 예상하고는 뭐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제가 뭐 초벌 예상한 내용 자체가 여러 가지 다각도로 분석을 하고 또 정보를 취합해서 예상을 해드리기 때문에 차이 없지만 그래도 뺄 건 빼고 넣을 건 넣을 거 하면서 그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실제로 구매하는 내용 보시면서 최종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항상 하는 거 50%에서 70% 정도 되는 것들이 제법 있습니다. 올해도 지금 1번, 다음에 3번, 다음에 9번, 그 다음에 11번, 13번. 자, 이렇게 다섯 개가 지금 50%에서 70% 정도 되는 그런 득표로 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 70% 이상 되는 게 제법 많습니다. 70% 이상 되는 게 2번, 그 다음에 4번, 그 다음에 5번, 그 다음에 6번, 7번, 8번, 그 다음에 14번. 자, 그래서 지금 표시 안 돼 있는 게 지금 여기 두 개. 자, 두 개 빼놓고는 전부 다 챔스는 정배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과연 이 정도의 그런 정배가 들어온다면은, 수천 명 나오겠는데요. 1등이. 그래서 일단, 접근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될 것 같습니다. 정배 인정하고, 정배를 다 때려 넣고, 나머지 픽을 박아내는 방법이 있고, 정배에서, 나는 정배 인정 안 해. 이러면서 뭐 무승부, 역배 하시고, 이런 조금 50%짜리라든지 이런 쪽에 픽을 옮기는 방법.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는 초반에 이렇게 오늘 하는 경기들은 일단 정배를 한번 인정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하는 경기들은 정배를 인정하고 내일 있는 경기들은 조금 틀어서 그렇게 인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기부터 말씀드리면은 디나모 자그레브 대 첼시 경기. 지금 뭐 첼시는 이제 오바메양이 지금 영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새로 이제 오늘부터 뭐 오바메양이 오늘부터 게임을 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이 경기는 첼시가 그래도 디나모 자그레브보다는 낫다. 원정이지만 그래서 제가 처음 예상할 때 무패 예상이겠는데 그냥 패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패 이렇게 예상하고요. 두 번째 경기 도르트문트 대 코펜하겐. 뭐 도르트문트에 지금 뭐 부상자들이 많다 그래가지고 많은 분들이 좀 걱정하시는데 그래도 뭐 도르트문트의 홈 경기라면은 충분히 코펜하겐에게 승리를 거둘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경기도 도르트문트의 홈승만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세 번째 짤츠부르크 대 AC밀란 경기. 자, 이 경기 제가 맨 처음 예상할 때 무패를 예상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짤츠부르크의 그런 최근 홈에서의 경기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무패를 예상했고, 그래서 이 경기만큼은 한번 AC밀란이 뭐 직전에 밀란 더비에서 이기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밀란 쪽에 그런 강력함을 보여줄 것 같은데, 뭐 이 경기 같은 경우 제가 볼 때는 조금 난타전이 이어지지 않겠나, 좀 그래 보입니다. 그래서 짤츠부르크의 홈에서의 강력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경기 무패를 예상했었는데 이 경기는 한번 승무패 한번 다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경기는 밖에서 올픽 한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셀틱 대 레알 마드리드 경기. 제가 이 경기 예상할 때 처음에 무패를 예상해 드렸는데, 뭐 레알이 셀틱의 원정을 가서 조금 고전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에 일단 뭐 무패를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그래도 리그 차이가 있고 또 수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경기만큼은 셀틱의 홈이라 또 뭐 현재 6전 전승을 달리고 있다 하더라도 레알에게는 그래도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레알의 홈승 한번 예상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라이프치히 대 도나츠 경기. 이 경기 같은 경우는 뭐 워낙 리그 차가 있고 또 제가 맨 처음 예상할 때부터 승 예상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뭐 어렵지 않게 그대로 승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여섯 번째 경기 세비야 대 맨시 경기.
자, 이 경기 제가 맨시 승 얘기 드렸죠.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제가 지금 승부식에서도 이 경기를 넣었는데 뭐 맨시가 1.3인가 받았습니다. 생각으로 배당도 괜찮고 87.1% 나오는 경기. 그래서 이 경기는 뭐 과감하게 맨시 승 하나만 갖고 가겠습니다. 이 경기 만약에 맨시가 풀어지면은 이것도 2월될 가능성이 높지 않겠나. 자, 그래서 여섯 번째 경기는 패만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일곱 번째 경기, 파리 상제르맹 대 유벤투스 경기. 제가 이게 초벌 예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유벤투스가 7.3%입니다. 야, 정말 유벤투스의 이름에 걸맞지 않는 그런 배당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이제 파리 상제르맹의 홈에서 하는 경기, 또 뭐 워낙 또 파리 상제르맹의 그런 막강한 공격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유벤투스가 뭐 원정에서 넘어서기는 어려워 보이지 않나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 경기도 유벤투스의 홈 경기 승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래서 오늘 저녁, 내일 새벽에 있는, 수요일 새벽에 있는 경기들은 정배들 다 갖고 갑니다. 거기에 이제 요 경기 한 경기만 승무패 다 가져가고 나머지는 정배 다 인정하고 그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여덟 번째 경기, 아약스 대 레인저스 경기. 자, 이 경기는 제가 초벌 예상이 무승부를 예상했었는데, 생각보다는 지금 아약스의 그런 승리에 좀 많은 배당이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제가 무승부 가져가면서 일단은 승 한번 같이 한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승무 이렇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아홉 번째 프랑크푸르트 대 스포르시피 경기. 제가 이 경기 예상할 때 무승부 예상했었고요. 지금 보니까 뭐 그래도 프랑크의 그런 정배가 떠 있는데, 자, 이 경기 일단은 저는 그대로 무승부한 거 그대로 갈 겁니다. 그래서 뭐 충분히 스포르시피가 원정 가서도 무승부 정도는 해낼 수 있는 그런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제 10번째 경기, 나폴리 대 리버풀 경기. 저희 경기 처음 예상할 때 무승부 예상했었는데 그대로 무승부 가져갑니다. 나폴리의 그런 뭐 홈에서의 강력한 수비력, 또 리버풀이 원정에서의 최근 부진한 모습, 둘이 합쳤을 때 점수가 그렇게 날 것 같지는 않고요. 점수가 나더라도 1대1 정도, 또 많이 난다면 2대1 정도. 그래서 나폴리도 충분히 리버풀 상대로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무승부 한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10번째 경기, AT 마드리드 대 포르투 경기. 11번째 AT 마드리드 대 포르투 경기. 제가 이 경기 처음 예상할 때 승무를 예상했었습니다. AT 마드리드의 승과 무승부 같이 예상이 되는데, 뭐 충분히 AT 마드리드 포르투 무승부 나올 수 있는 경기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AT 마드리드의 승까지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승무 예상하던 그대로, 처음 예상하던 그대로 승무 한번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12번째 경기, 클럽 브뤼 대 레버쿠젠 경기. 제가 이 경기 뭐 맨 처음에 패를 예상했었는데 생각외로 배당이 지금 타이트하게 지금 37%, 31%, 31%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레버쿠젠이 지금 토너먼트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선수들 또 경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러니까 레버쿠젠 승리가 가능하고, 그래도 또 두 팀의 그런 모습을 봤을 때 무승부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 자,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무승부 한번 같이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2번째 경기를 맨 처음에 제가 패만 예상했었는데 무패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13번째 경기 인테르 밀란 대 바이에른 뮌헨 경기. 생각외로 좀 바이에른 뮌헨 배당이 투표율이 좀 작습니다. 제가 볼 때는 한 70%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인테르 밀란 같은 경우가 생각대로 배당이 작다. 이제 레반도프스키의 이제 부재에 대한 효과 그런 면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은 제가 처음 예상할 때 무패를 예상했었습니다. 무패를 예상했었는데 이 경기는 바이에른 뮌헨이 그래도 생각보다는 배당이 좀 작은 모습, 그 다음에 투표율도 좀 작은 모습, 그래서 봤을 때 이 경기는 무승부 가능성이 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승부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마지막 토트넘 대 마르세유 경기. 토트넘이 지금 뭐 거의 80% 정도의 그런 득표율을 보이고 있고, 자, 이 경기가 뭐 토트넘이 홈이 아니라면은 저도 뭐 이 정도까지는 안 나올 것 같은데, 토트넘이 홈이기 때문에 지금 80% 정도의 득표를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 토트넘이 좀 더 유리한 경기가 될 것 같고, 그래서 첫 예상에서 승리를 예상했었고, 그대로 승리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14경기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일단은 정배당 인정할 거는 정배당 인정하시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경기에서 뭐 비틀고 이렇게 될 것 같으면은 좀 그렇고요. 뭐 1등이 뭐 1000명이 나오든 2000명이 나오든 정배당 인정하실 건 인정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뭐 이제 두 후반부 쪽에서는 무승부하고 역배를 적절히 섞어 가신다면은 그래도 뭐 1등에 그럼 좀 근접하지 않겠나 그래 보여지고요. 만약에 지금 오늘 수요일 경기에서 정배당이 한 두세 개 풀어진다면은 뭐 2열 되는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그래서 오늘 이렇게 14경기 말씀드렸고요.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구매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매 내역 한번 말씀드릴게요. 첼시전, 첼시 승, 그 다음에 도르트문트 승, 그 다음에 짤츠부르크, AC 밀란은 승무패 다 들어갔고, 셀틱, 레알 마드리드 패, 라이프치히, 도네츠, 라이프치히 승, 그 다음에 세비야 맨시, 맨시 승, 그 다음에 파리 생제르맹, 유벤투스, 유벤투스 패, 파리 생제르맹 승, 그 다음에 아약스, 레인저스 승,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조금 무가 많습니다. 그래서 프랑크푸르트 스포르시피 승무, 나폴리 리버풀 무승부, 그 다음에 에이티 마드리드 포르투 승무, 그 다음에 클럽 브루헤 레버쿠젠 무패, 그 다음에 인테르 바이에른 뮌헨 무승부, 그 다음에 토트넘 마르세유 승. 자, 그래서 1번부터 7번까지는 정배당, 그 다음에 8번부터 14번까지는 정배당의 무승부까지 이렇게 포함시켜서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구매한 거 보시고요. 참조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린 듯이 정배당 인정하시면은 정배당 가시고 수천 명이 나오더라도 1등 하면 되는 거고, 인정 못 하시면은 인정 못 하시는 거 역배당 고르시면은 그 부분이 적중이 된다면은 독식 가능성도 충분히 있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 이렇게 승무패 최종 예상 말씀드렸고요. 이른 아침에 올려드렸습니다. 마이를 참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